하루에 한 절이라도 성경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여디디야의 한절 묵상 시간입니다. 베드로후서 2장 22절 말씀입니다. 참 속담에 이르기를 개가 그 토하였던 것에 돌아가고 돼지가 씻었다가 더러운 구덩이에 도로 누웠다 하는 말이 저희에게 응하였도다. 세상에서 가장 미련한 사람은 누구일까요? 결과가 뻔히 보이는데 같은 행동을 반복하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고의적으로 범하는 죄를 짓지 않기 위해 얼마나 자주 기도로 하나님을 찾고 있습니까? 거듭난 사람은 고의적으로 범하는 죄, 고범죄를 짓지 않습니다. 거듭남을 통하여 하나님의 생명을 얻었기 때문에 이전의 상습적인 죄의 방식을 계속하지 않습니다. 혹시 아직도 우리의 삶에 개가 그 토하였던 것에 돌아가고 돼지가 씻었다가 더러운 구덩이에 도로 눕는 것과 같은 어리석음이 남아 있습니까? 그렇다면 다윗처럼 또 주의 종으로 고범죄를 짓지 말게 하사 그 죄가 나를 주장치 못하게 하소서라는 기도가 매 순간마다 우리의 입술에 통하여 흘러나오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 함께 오늘 들은 하나님의 말씀이 자신의 삶에 적용될 수 있도록 음악이 마칠 때까지 개인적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성령 충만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